황유민 선수가 페어웨이로 잘 보냈습니다. 256m. 이어서 방신실의 티샷.
방신실 선수가 이번 대회에서는 드라이버의 정확도가 굉장히 좋고요. 거리도 멀리 갑니다.
그렇죠. 와, 정말 <laughs> 멀리 가네요.
자, 이게 지금 10m, 한 5, 6m 정도인데요. 지금 <laughs> 황유민 선수를 앞섰어요.
네. 이번 대회 정말 안정감 있는 샷을 보여주고 있는 방신실.
네. 굉장히 안정감이 있어요.
네.
드라이버도 그렇고 아이언샷도 그렇고 퍼트가 좋아요. 롤이 굉장히 좋습니다.
방신실 선수는 오른쪽.
저기네요.
네.
저러면 약간의 내리막 퍼트를 남기게 되는데 많지 않습니까?
자, 들어가면 선두가 바뀌죠.
자, 이거 지금 중요한 내리막이에요.
와, 방신실이 먼저 성공합니다.
이야, 이거 세이브하네요.
이번 대회 퍼팅이 좋다고 계속 저희가 얘기를 하고 있는데 첫 홀부터 자신감 있는 버디 펫.
네. 자, 지금 같은 퍼트도 저게 쉬운 퍼트가 아니거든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휘는 경사가 한 홀 정도 거리 휘는 정도가 됐거든요. 한 컵 정도 되는데 그거를 성공시킵니다.
네, 시작하자마자 이제 2번 홀 파5 홀입니다.
그러니까 첫 홀에서는 방신실 선수가 티샷도 멀리 갔죠. 세컨 샷도 그린의 뒤쪽이었지만 가까이 붙였죠.
네.
그리고 퍼트도 one putt으로 끝냈지 않습니까? 지금 보면 이제 세 박자가 방신실 선수가 조금 더 나은 첫 홀이었어요.
네. 자, 이번에는 페어웨이를 놓친 방신실.
네. 그러나 러프가 그렇게 길지 않아요.
네.
220m. 치고 나서 지금 밸런스를 딱 잡았는데요. 올라간, 우와, 거의 다 왔어요.
러프에서 노렸는데요.
이러면 이제 굉장히 편한 어프로치가 남았거든요.
와.
입구가 열려 있지 않습니까?
네. 두 번째 샷 거의 그린으로 왔습니다.
그러네요. 오른쪽이 살짝 높습니다. 같은 러닝 어프로치예요. 오, 좀 더 가야 되는데.
네, 이것도 버디 노릴 수 있습니다.
야, 비슷하네요. 이거는 임팩이 정확하게 되지 않았어요. 선수다 샷이 굉장히 좋네요.
버디 펫. 방신실 놓치지 않네요.
아, 놓치네요.
와, 방신실 연속 버디.
자, 두 홀 연속 버디예요.
대단한 기세를 초반에 보여줍니다.
지금 뭐, 네, 이제 임팩 공을 치고 나서도 두 눈은 그 공이 있었던 위치를 딱 보지 않습니다.
아우, 좋아요.
임팩 하고 나서도 공이 퍼터 페이스를 떠나가고 나서도 그 공이 있던 지점을 이제 보고 있는 거예요.
오늘 오른쪽에 위치하고 있는 핀.
홀인원 상품이 걸린 홀입니다.
상품 벌써 김혜림 선수가 가져갔죠?
아, 그러나요? <laughs> 가져갔.
<laughs> 네. 오, 네.
이야, 좋은 위치에 가네요.
핀 방향으로 공략을.
정말 좋은 위치에 갔습니다.
오늘 자신감이 있네요.
네, 저 위치는 또 버디가 있는 홀의 위치예요. 네.
들어가면 6점 차 더 달아날 수 있습니다.
자, 오르막의 오른쪽이 높아요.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요. 또 들어갑니다.
와, 방신실 오늘 엄청난 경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야, 이거 뭐 오늘
파4, 파5, 이제 파3까지.
완전히 지금 주도권을 가지고 경기를 하고 있네요. 달아나네요. 자, 이제 이렇게 되면은 방신 선수는 네, 앞으로 남은 홀들 편안하게 갈 수 있고요.
제대로 압도하는데요.
이제는 황유민 선수가 급해집니다. 자, 방신 선수도
방신실도 네. 오른쪽
네, 이것도 러프 쪽이에요. 페어웨이 러프고 사이 약간
좀 걸린 듯 한데요.
일단 뭐 이 페어웨이에서는 선수들이 순결과 역결을 잘 봐야 됩니다. 이 순결일 경우에 이번 대회를 보면은 이 아버님의 조언을 잘 듣고 경기하는 방신실 선수예요.
97m에서 방신실 완벽하게.
와, 나이스 shot. 프린지에 떨어뜨려서 스피드를 죽인 다음에 그린에 올리는 완벽한 샷입니다.
예.
야, 좋네요 정말.
와, 바로 기회를 또 만드는 방신실.
네.
와, 좁은 쪽에 잘 떨어뜨렸습니다.
기가 막힙니다. 네. 내리막 퍼팅 때 거의 변화가 없어요. 홀의 왼쪽 안쪽입니다. 충분히 성공 확률이 높은 위치고 높은 경사입니다.
와, 또 성공하는 방신실.
네, 이게 또 들어가요. 여기서 이 홀에서 3점 차이가 납니다. 지금 버디가 4개예요. 보기 하나에.
와, 황유민 선수는 한 점 잃고 방신실 선수는 2점을 추가하면서
네, 이 홀은 이 대회의 charity zone이 있는 홀이죠.
네. 333m 파4홀 방신실의 티샷입니다.
네. 방신 선수는 약간의 드로우 샷을 구사하는 선수예요.
네.
오른쪽에 또 하늘을 보죠. 이 바람에.
오늘 하늘 많이 보네요. <laughs> 방신실. 자, 이 정도 거리샷을 이번에 잘하고 있습니다.
오, 나이스.
그렇죠.
하하, 오늘
와, 방신실 선수 잡기 쉽지 않겠습니다.
잘 쳤네요. 네.
<laughs>
아주 편안하게 경기합니다.
네.
네. 페어웨이 지키고 그린 올려서
들어가면 9점 차. 오, 좋았는데요.
끝으로 빠지네요. 네. 황유민 선수도 그렇고 두 선수 다 지금 경사를 왼쪽을 많이 본 거예요.
자, 방신실 선수 전반에 놀라운 경기력 보여줬죠.
오, 약간 샷이 지금 그래도 괜찮아요. 생각보다 지금 거리는 나지 않았어요.
네.
그런 경사가 지금 왼발이 약간 낮은 그런 경사인데요.
경사가 있네요. 아하. 219m 남아있는 방신실.
아, 러프 쪽에 약간 러프 쪽에 오면서 스피드가 죽으면서 지금 거리 확보가 안 됐거든요.
오. 네.
자, 방신실 선수는 러프에서 공략을 합니다. 떨어뜨리는 위치가 굉장히 중요해요.
오.
아, 좀 지나왔죠.
네.
네, 굉장히 높은 탄도.
그렇죠.
일단 그린에 떨어뜨렸어요.
<laughs>
자, 이건 뭐 충분히 내리막이고 이런 펀 놓치지 않았어요, 오늘. 들어갑니다.
방신실은 버디 성공합니다.
여기서 좀 좁혀야 되는, 점수를 좁혀야 되는 황유민 선수가 좁힐 못하고 방신실 선수가 또 달아납니다.
아, 네, 확실하게 달아난 방신실.
네, 10번째 홀이 중요한 홀인데.
9점 차를 만들어 버립니다.
네.
방신실 선수의 티샷.
드라이버로 공략하죠?
네. 전혀 뭐 지금 견제해주는 선수가 없으니까 뭐 그냥 자기만의 경기 뭐 연습하듯이, 제 느낌이 맞는지 모르지만 연습하듯이 지금 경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와우. 멀리 가요. 네.
방신실 선수인데 오늘 마음 편합니다 지금.
오, 네.
네, 마음
그리고 짧은 거리에 지금 위치가 좋습니다.
편해. 좋아요 오늘. 네, 네.
웨지샷도 잘 되고 있는 방신실이죠? 네.
아, 이건 뭐 도저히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정말 두 선수가 그렇게 잘 붙여서 좀 약간의 내리막이에요. 이것도 오른쪽이 살짝 오른쪽 홀 안쪽이에요. 오, 이게 또 돌아서 들어갑니다.
네.
이러면은 이야, 이거 참 세 명의 선수가 다 버디를 해버리니까 그 점수 차이는 또 그대로 유지가 되는 거예요.
<laughs> 네. 네.
할지가
첫날부터 아이언으로 세컨 샷을 했잖아요.
496m에도 아이언샷 공략을 했었는데
이 홀에서는 3라운드 내내 점수를 챙겼던 방신실 잘 나왔습니다. 어제 이글의 기억이 있는 방신실.
쪽인데요. 오른쪽으로 약간 밀리죠? 올라오나요? 앞쪽이에요. 네. 뒷바람이 불고 있고 굉장히 좋은 위치예요.
막판 추격의 발판을 마련하지 못하네요. 자, 다음 주는 또 상상인 한국경제TV 오픈. 올해 처음으로 열리는 대회죠. 시즌 29번째 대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경사까지 이용했네요.
잘하는데요.
네.
방신실.
왼쪽에 있는 언덕의 경사 보고 왼쪽으로 쳤죠.
네.
야, 이거는 뭐 정말 뭐 참 대단합니다.
완벽합니다.
마지막 조에서 저렇게 침착하게 자기만의 경기를 펼칠 수 있는 방신실 선수인데요.
네, 2점을 또 추가하면서 43포인트.
오늘 6개 버디입니다. 7개 버디죠.
7개를 기록하고 있죠.
아, 오전에.
이제 9포인트 차 선두로 마지막 홀로 왔습니다. 네, 좀 편안한 마음으로 티샷을 할 수 있겠어요.
그러네요. 참 근데 이번 대회는 정말 이 변형 스테이블포드 방식이 원하는 그런 선두가 방신실 선수를 이길 수는 없는 그런 방신실 선수의 정말 경기 내용이었어요.
네.
아, 이것도 올라오는 거 보세요. 그냥 앞쪽에 떨어뜨려서.
오늘 압도적인 경기를 펼치면서 이제 우승을 눈앞에 두고 있는 방신실. 마지막 버디 펫.
아, 네. 박 선수 정말 1라운드 때부터 첫날 보기가 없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올해 이번 주는 정말 굉장히 편하게 티샷, 아이언샷 모든 것이 마음대로 된 그런 대회였습니다.
네.
무슨 큰 정말 하나의 함성이 나오면서 경기가 좀 이런 마지막까지 가는 그런 생각을 했었었거든요.
네. 네. 하지만 방신실 선수가 그만큼 1, 2번 홀 초반에 기선제압을 잘했죠.
아, 그러니까 네. 초반에 강한 모습을 보여준 것이 참 대단합니다.
네, 두 선수 또 포옹을 나누는 모습이 참 훈훈하네요.
네.
그리고 황유민 선수가 축하도 보내주는데요.
아하하하. 그럼요.
방신실 선수가 시즌 두 번째 우승에 성공합니다.
아, <laughs> 야, 불 많이 뿌리네요.
어우. <laughs> 네, 자, 첫 대회 우승할 때만 해도 풀시드가 없었던 방신실 선수, 그 대회로 풀시드를 얻게 됐고 이제 두 번째 우승까지 성공하네요.
어, <laughs>
축하 정말 많이 받는데요.
막.
<laughs>